이 문제는 여기가 2, 그 다음에 여기가 8이니까 옆에 이 평행선의 b가 1대 4죠? 그죠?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옆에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b가 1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밑에 있는 여기까지 여기에 총 b가 4인 거죠. 이만큼 총 길이가 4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비례식을 세우면 돼요. 1대 4는 3대 6 더하기 x겠죠? 그죠? 그럼 풀어주면 4, 3, 12는 6 더하기 x다. 그러면 x는 6이 되겠네요. 그래서 x는 구했고요. 그럼 x가 6이라는 걸 구하면은 이제 두 번째는 뭘 하냐면은 여기서 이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y 대 그죠? 3분의 16의 b랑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건 전체 9죠? 9대 요거 6이랑 b가 동일하죠. 모래시계 모양. 그죠? 두 번째 식은 y 대 3분의 16은 그죠? 9대 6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곱해버리면 얼마죠? 약분되면서 3이니까 48. y는 8이겠네요. 그죠? 이렇게 구하면 돼요.